시바이누는 현재 매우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어요. 앞으로 며칠 안에 결정이 시장의 방향을 좌우할 것입니다. 큰 수익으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하락에 갇힐 수도 있어요. 최근 시바리움이 대규모 업데이트를 진행했습니다. 9월 해킹 사건 이후 추진된 조치로 네트워크의 핵심 구조를 보호하기 위한 과정이에요. 당시 공격자는 검증자 키를 탈취해 약 460만 개의 본 위임 토큰을 이용했어요. 이로 인해 네트워크가 일시 중단되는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팀은 즉시 legacy RPC endpoint를 비활성화하고 플라즈마 브리지의 출금 지연 정책을 적용했어요. 시바리움 팀은 현재 2주간의 정비 기간을 거치며 보안 취약점을 완전히 제거하기 위해 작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간의 다운타임은 시장 모멘텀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어요. 10월 말 기준으로 가격은 약 15% 하락하며 한때 급락세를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트워크 활동은 여전히 탄탄해요. smart contract는 3만 개 이상 운영 중이고 원래 주소는 2억 7,200만 개에 달하고 있습니다. 누적 거래량은 15억 4천만 건을 넘어섰어요. 이런 지표들은 시바리움 네트워크가 여전히 살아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안 업데이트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된다면 랠리로 이어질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다시 발생한다면 하락 추세는 장기화될 수도 있어요. 이번 보안 침해 사건은 시바이누 생태계 전체에 중대한 경고를 남겼습니다. 팀은 신속하게 패치와 새로운 보안 프로토콜을 도입했지만 시장 신뢰를 완전히 회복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해요. 데이터에 따르면 지난 한 달 동안 시바이누 가격은 15% 이상 하락했습니다. 이는 투자자들의 불안감이 반영된 결과예요. RPC 비활성화는 필요한 조치였지만 단기적으로는 가격 모멘텀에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네트워크는 여전히 견조해요. 최근 24시간 동안 약 8,400건의 transaction이 발생했고 활성 이용자는 30만 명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본 토큰의 총 전송 건수는 469만 건에 달하며 생태계 내 이용은 꾸준히 이어지고 있어요. 지금 핵심 질문은 다시 신뢰할 수 있느냐입니다. 이 상황을 관리하려면 신중한 위험 평가가 필요해요. 시장이 용서하기 위한 전제 조건은 투명성과 재발 방지 능력입니다. 시바이누 팀은 즉각적이고 적극적으로 대응했지만 신뢰 회복에는 시간이 걸릴 거예요. 새 포지션을 고려하고 있다면 보안 업데이트의 성공이 확인된 이후가 더 안전합니다. 안정성이 증명되기 전에는 성급하게 진입하지 마세요. 이는 보유 중인 투자자에게도 매우 중요한 경고입니다. 시바이누는 본질적으로 밈코인이며 그 자체로 높은 리스크를 가지고 있어요. 여기에 보안 리스크 프리미엄까지 존재합니다. 사용 지표가 좋아 보여도 보안 신뢰가 부족하면 투자 가치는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가장 합리적인 전략은 당분간 관망하는 거예요. 이미 보유 중이라면 리스크 한도를 명확히 설정하고 고래 지갑의 매집 패턴과 분산 흐름을 면밀히 관찰하세요. 이번 분석이 중요한 이유는 시바이누가 현재 생태계의 내구성을 시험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보안 침해 한 번으로 수년간의 개발 성과가 사라질 수도 있어요. 팀의 대응은 적극적이지만 평판 회복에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15% 하락은 시장의 의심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질문은 단기 급등이 아니에요. 시바이누가 보안 성숙도를 입증할 수 있느냐, 그리고 기관 자금을 다시 끌어올 수 있느냐입니다. 향후 몇 달이 결정적인 시기가 될 것입니다. 보안 업데이트가 성공하면 랠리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지만 문제가 재발한다면 신뢰 상실과 자본 이탈로 이어질 수 있어요. 지금은 신중하게 지켜보는 게 좋습니다. 결정적인 신호가 확인될 때 그때 행동하세요. 자, 그래서 정리를 드리면 일단 가격을 공유드릴 겁니다. 앞으로 얼마나 어떻게 더 떨어질지, 그리고 바닥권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되는지, 올라갔을 때는 물려있는 분들, 새로 들어가신 분들 모두 어디서 매도해야 하는지 알려드릴 거예요. 또한 세력들이 움직이는 일정도 함께 공유드리겠습니다. 이번이 이번 불장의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어서 그래요. 제가 밈코인에 미친 밈친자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밈코인을 좋아하고 관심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정보를 나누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다들 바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공부하고 정리한 내용을 토대로 핵심만 딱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부 무료로 정보 제공해드릴 거고, 밈코인을 사랑하시거나 밈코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누구나 부담없이 보고 참고하실 수 있게 보내드릴게요. 지금 바로 010-5174-8880로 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코인으로 억대 수익 난 사람들의 90%는 밈코인인 거 아시죠? 현재 메이저 세력들이 역대급 폭등을 준비하고 있는 엄청난 밈코인이 있다고 합니다. 세력들의 정보에 따르면 최근 가장 큰 변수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친암호화폐 인사들을 정부 요직에 잇따라 임명하고 있다는 겁니다. SEC 위원장 폴 앳킨스, 백악관 암호화폐 책임자이자 페이팔 전 CEO 데이비드 삭스, 재무부 장관 스콧 베센트, 상무부 장관 하워트니까지 모두 친암호화폐 인물입니다. 트럼프 코인은 상장 하루 만에 18,000% 폭등하며 밈코인 시가총액 2위를 기록했습니다. 트럼프 코인으로 트럼프 가문뿐만 아니라 밈코인에 투자한 사람들은 억대를 벌었습니다. 그리고 세력들의 자료에 따르면 이번에는 또 다른 주요 인물 관련 코인으로 대형 폭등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직접 확인해보니 업비트, 빗썸, 코인원 모두에 상장된 코인이며 현재는 바닥권에서 막 상승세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코인을 단순한 단타 종목이 아니라 졸업할 수 있는 레벨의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잠재력이 크고 세력의 움직임이 명확하게 잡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2026년 alt 불장 랠리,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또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여러분들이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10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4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alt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자료에는 단순한 종목 이름이 아니라 세력들이 언제부터 움직이기 시작했는지, 어디서 물량을 모으고 어느 구간에서 개미를 털어낼지까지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현재 세력들이 집중하고 있는 상위 3개의 밈코인 리스트, 각 밈코인의 목표 구간, 폭등 예상 구간과 조정 구간, 세력 지갑 이동 패턴 분석, 실제 자금이 움직인 on-chain 데이터, 해외 트렌드 흐름 정리, 트위터, 텔레그램, 레딧에서 급상승 중인 밈 프로젝트, 한국 거래소 상장 가능성 및 세력 진입 타이밍, 실제 투자 전략 포인트, 그리고 언제 들어가고 언제 빠져야 하는지 타이밍 정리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자료는 단순히 어떤 코인이 오를까요 수준이 아니라 세력의 계획 타이밍, 그리고 수익화 전략까지 모두 담은 리포트입니다. 제가 이 시장에서 밈친자라고 불릴 정도로 밈코인의 진심인 이유가 있습니다. 밈코인은 농담처럼 시작되지만 한번 불이 붙으면 세력이 돈을 쓸어 담는 시장이에요. 2024년 코인 트렌드는 역시 밈코인이었습니다. 밈코인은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자금이 조금만 들어와도 수십 배, 많게는 수백 배까지 오르는 구조예요. 도지, 시바, 플로키 모두 그랬습니다. 이제 그 다음 주자가 준비되고 있고요. 밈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 세력의 움직임, 시장의 다음 순환 타이밍을 알고 싶다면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010-5174-8880로 밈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이건 단순한 정보 공유가 아니라 앞으로 시장에서 세력의 움직임을 먼저 읽고 선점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자료를 요청하신 분들께는 오늘 입수한 세력 계획표 원본 일부와 밈코인 전용 차트 분석 리포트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미 늦어요, 여러분. 이 정보는 제한적으로 배포되며 선착순으로 마감될 예정이고요. 제가 직접 수익 실현을 권장드리며 보냈던 문자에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감사하다는 답장을 주셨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세력들의 계획표에는 상승 구간, 조정 구간, 그리고 개미 털기 구간까지 정확한 시점과 가격대가 기록되어 있어요. 이 자료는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실제로 세력들이 움직이는 근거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세력들의 개미 털기에 당하지 않으려면 정확히 어디까지 하락을 유도하고 어디서 폭등을 시킬지 알아야 합니다. 최근 사기꾼들이 너무 많아서 이런 정보가 진짜인지 의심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매번 자료를 입수할 때마다 실제로 매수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돈을 다 벌고 있고요. 010-5174-8880로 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폭등 예정 코인 정보와 세력 계획표를 정리한 자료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문자를 보내는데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5초가 앞으로 여러분의 몇 년, 몇십 년을 바꿔놓을 수도 있어요. 정말 중요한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번만큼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트럼프 코인이 지금 매우 중요한 분기점에 서 있습니다. 가격은 최고점 대비 90% 이상 폭락했습니다. 이건 절대 매수 기회가 아니라 명백한 위험 신호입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지금 싸니까 들어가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이건 전형적인 가치 함정, 즉 value trap이에요. 제가 수년간 수천 개의 코인을 추적하며 본 결과 이런 구조의 하락은 항상 같은 결말로 이어졌습니다. 고래 자금은 이미 빠져나갔고 남은 건 손해를 본 리테일 투자자뿐이었습니다. 거래량은 꾸준히 줄고 있고 반등 시도는 번번이 실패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펀더멘털이 붕괴된 자산이 보여주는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만약 아직 트럼프 코인을 보유 중이거나 지금 진입을 고민하고 있다면 이 경고는 끝까지 들어야 합니다. 트럼프 코인이 위험한 확실한 이유는 그는 단순히 이름과 하이프만 팔고 있을 뿐 실질적 뒷받침이 전혀 없습니다. 비교해볼까요? 아메리칸 비트코인은 3,865개의 비트코인, 즉 4억 2,500만 달러 상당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코인은 보유 자산도 비즈니스 모델도 아무런 실체가 없습니다. 이건 단순한 이름 장사에 불과합니다. 더욱이 글로벌 투자 리서치 기업 모틀리 풀은 공식적으로 이렇게 밝혔습니다. 트럼프 코인은 다시는 과거의 영광으로 돌아가지 못할 것이다. 이건 근거 없는 루머가 아니라 시장 데이터에 기반한 경고입니다. 90% 폭락 패턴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건 시장이 이미 신뢰를 완전히 잃었다는 신호입니다. 만약 진짜 기회였다면 고래 자금은 이미 움직였을 겁니다. 하지만 그들은 조용합니다. 그 이유가 분명한 걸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이 코인은 이미 내러티브 파워, 즉 이야기의 힘을 잃었다는 걸요. 시장이 믿음을 잃은 자산은 다시 살아나지 못합니다. 이럴 때의 현명한 전략은 추가 매수나 기적을 바라는 게 아닙니다. 손절 후 자본 보존, 이게 유일한 정답이에요. 지금은 이익을 노릴 때가 아니라 자산을 지켜야 할 때입니다. 감정적인 집착은 가장 위험한 함정입니다. 이미 손실이 크다고 해서 더 물타기를 하는 건 매몰 비용의 함정에 빠지는 겁니다. 제가 수없이 봐온 실패 패턴이 바로 이겁니다. 이건 시장의 문제 이전의 심리의 문제입니다. 시장은 감정을 존중하지 않습니다. 시장은 오직 실행과 데이터만 평가합니다. 만약 지금 트럼프 코인을 보유 중이라면 이건 마지막 경고로 받아들이세요. 포트폴리오를 냉정하게 점검하고 기초가 있는 자산으로 rebalancing해야 합니다. 아메리칸 비트코인 같은 프로젝트는 완벽하지는 않더라도 최소한 비즈니스 모델과 비트코인 기반의 자산이 있습니다. 그건 최소한의 downside 보호가 있어요. 하지만 트럼프 코인은 그런 안전장치가 전혀 없습니다. 시장은 희망이나 믿음을 보상하지 않습니다. 시장은 실행과 근거를 보상합니다. 따라서 지금의 결정을 감정이 아니라 데이터로 해야 합니다. 이 분석이 중요한 이유는 지금이 바로 투자자들이 감정적 판단을 내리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과도한 기대 심리와 부정이 이성적 판단을 가리고 있습니다. 트럼프 코인은 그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브랜드 파워가 투자 가치와 같지 않다는 사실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짜 질문은 이겁니다. 이 코인이 회복할까? 가 아니라 이번 경험에서 어떤 걸 배울 수 있을까입니다. 지금 결정하는 한 걸음이 앞으로 몇 달간의 포트폴리오 결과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은 행동할 시간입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드리면 일단 가격을 공유드릴 겁니다. 앞으로 얼마나 어떻게 더 떨어질지, 그리고 바닥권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되는지 올라갔을 때는 물려있는 분들, 새로 들어가신 분들 모두 어디서 매도해야 하는지 알려드릴 거예요. 또한 세력들이 움직이는 일정도 함께 공유드리겠습니다. 이번이 이번 불장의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어서 그래요. 제가 밈코인에 미친 밈친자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밈코인을 좋아하고 관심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정보를 나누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다들 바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공부하고 정리한 내용을 토대로 핵심만 딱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부 무료로 정보 제공해드릴 거고, 밈코인을 사랑하시거나 밈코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누구나 부담없이 보고 참고하실 수 있게 보내드릴게요. 지금 바로 010-5174-8880 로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코인으로 억대 수익 난 사람들의 90%는 밈코인인 거 아시죠? 현재 메이저 세력들이 역대급 폭등을 준비하고 있는 엄청난 밈코인이 있다고 합니다. 세력들의 정보에 따르면 최근 가장 큰 변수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친암호화폐 인사들을 정부 요직에 잇따라 임명하고 있다는 겁니다. SEC 위원장 폴 앳킨스, 백악관 암호화폐 책임자이자 페이팔 전 CEO 데이비드 삭스, 재무부 장관 스콧 베센트, 상무부 장관 하워트니까지 모두 친암호화폐 인물입니다. 트럼프 코인은 상장 하루 만에 18,000% 폭등하며 밈코인 시가총액 2위를 기록했습니다. 트럼프 코인으로 트럼프 가문뿐만 아니라 밈코인에 투자한 사람들은 억대를 벌었습니다. 그리고 세력들의 자료에 따르면 이번에는 또 다른 주요 인물 관련 코인으로 대형 폭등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직접 확인해보니 업비트, 빗썸, 코인원 모두에 상장된 코인이며 현재는 바닥권에서 막 상승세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코인을 단순한 단타 종목이 아니라 졸업할 수 있는 레벨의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잠재력이 크고 세력의 움직임이 명확하게 잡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2026년 alt 불장 랠리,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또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여러분들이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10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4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alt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자료에는 단순한 종목 이름이 아니라 세력들이 언제부터 움직이기 시작했는지, 어디서 물량을 모으고 어느 구간에서 개미를 털어낼지까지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현재 세력들이 집중하고 있는 상위 3개의 밈코인 리스트, 각 밈코인의 목표 구간, 폭등 예상 구간과 조정 구간, 세력 지갑 이동 패턴 분석, 실제 자금이 움직인 on-chain 데이터, 해외 트렌드 흐름 정리, 트위터, 텔레그램, 레딧에서 급상승 중인 밈 프로젝트, 한국 거래소 상장 가능성 및 세력 진입 타이밍, 실제 투자 전략 포인트, 그리고 언제 들어가고 언제 빠져야 하는지 타이밍 정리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자료는 단순히 어떤 코인이 오를까요 수준이 아니라 세력의 계획 타이밍, 그리고 수익화 전략까지 모두 담은 리포트입니다.
제가 이 시장에서 밈친자라고 불릴 정도로 밈코인에 진심인 이유가 있습니다. 밈코인은 농담처럼 시작되지만 한번 불이 붙으면 세력이 돈을 쓸어 담는 시장이에요. 2024년 코인 트렌드는 역시 밈코인이었습니다. 밈코인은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자금이 조금만 들어와도 수십 배 많게는 수백 배까지 오르는 구조예요. 도지, 시바, 플로키 모두 그랬습니다. 이제 그 다음 주자가 준비되고 있고요. 밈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 세력의 움직임, 시장의 다음 순환 타이밍을 알고 싶다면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010-5174-8880로 밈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이건 단순한 정보 공유가 아니라 앞으로 시장에서 세력의 움직임을 먼저 읽고 선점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자료를 요청하신 분들께는 오늘 입수한 세력 계획표 원본 일부와 밈코인 전용 차트 분석 리포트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미 늦어요, 여러분. 이 정보는 제한적으로 배포되며 선착순으로 마감될 예정이고요. 제가 직접 수익 실현을 권장드리며 보냈던 문자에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감사하다는 답장을 주셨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세력들의 계획표에는 상승 구간, 조정 구간, 그리고 개미 털기 구간까지 정확한 시점과 가격대가 기록되어 있어요. 이 자료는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실제로 세력들이 움직이는 근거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세력들의 개미 털기에 당하지 않으려면 정확히 어디까지 하락을 유도하고 어디서 폭등을 시킬지 알아야 합니다. 최근 사기꾼들이 너무 많아서 이런 정보가 진짜인지 의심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매번 자료를 입수할 때마다 실제로 매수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돈을 다 벌고 있고요. 010-5174-8880로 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폭등 예정 코인 정보와 세력 계획표를 정리한 자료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문자를 보내는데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5초가 앞으로 여러분의 몇 년, 몇십 년을 바꿔놓을 수도 있어요. 정말 중요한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번만큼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봉크가 지금 매우 중요한 시점에 와 있습니다. 가격은 0.0227에서 0.0161까지 급락했습니다. 이후 반등하며 현재 0.0201원 부근을 테스트 중입니다. 저점은 0.0186에서 0.0194 사이에서 지지를 받았습니다. 점점 더 높은 저점을 만들며 구조가 개선되고 있습니다. 60일 이동평균선이 0.0192원 부근에 있습니다. 추세 반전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가격이 현재 이동평균선 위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는 모멘텀 전환이 임박했음을 의미합니다. 글로벌 시장 분위기도 긍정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미국 셧다운 해소 이후 불확실성이 줄었습니다. 비트가 10만 5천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시장 전체 시가총액은 5% 상승했습니다. 프라이버시 코인과 디파이 자산들이 급등했습니다. 리스크 선호 심리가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봉크가 0.0205 이상에서 안착하면 거래량을 동반해 0.021을 돌파할 수 있습니다. 상승은 0.0237 구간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0.019 아래로 이탈하면 가격은 다시 0.018 부근까지 조정될 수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봉크는 반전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60일 이동평균선이 지지선으로 바뀌었습니다. 상승 전환 신호를 만들고 있습니다. 하단 구간의 거래량이 점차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매집세가 들어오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시장 경험상 밈코인은 빠르게 반응합니다. 이런 구조는 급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글로벌 환경도 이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미국 셧다운 해결로 불확실성이 사라졌습니다. 비트가 10만 5천 달러 위에서 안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시장 전체가 risk on 모드로 전환됐습니다. 프라이버시 코인과 솔라나 디파이 섹터로 자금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SOFR 금리가 하락했습니다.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의 전략은 구간 인식입니다. 그리고 철저한 리스크 관리입니다. 0.019에서 0.0205 구간은 결정 구간입니다. 0.0205 위에서 거래량이 급증하면 진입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손절선은 0.019 아래에 두세요.
밈코인은 변동성이 큽니다. 비중은 점진적으로 늘리세요. 보유 중이거나 진입을 고려 중이라면 지금은 냉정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봉크는 전형적인 밈 자산입니다. 시장 심리에 따라 빠르게 움직입니다. 프라이버시 코인들이 세 자릿수 상승을 기록하고 DeFi 섹터가 반등했습니다. 봉크 역시 반등 여력이 있습니다. 다만 기관 자금은 여전히 신중합니다. 시장 전반은 불안정한 국면입니다. 참여할 때는 명확한 손절선과 목표가를 설정하세요. 감정적 대응이 아닌 계획된 행동이 핵심입니다. 수익과 손실을 가르는 핵심입니다. 이번 분석이 중요한 이유는 봉크의 패턴 때문입니다. 봉크의 패턴이 밈코인 시장 전체를 대표하고 있습니다. 시장은 공포에서 낙관으로 이동 중입니다. 불확실성은 줄고 유동성은 개선되고 있습니다. 지금의 횡보 구간은 단순한 쉼표가 아닙니다. 결정의 순간입니다. 돌파가 나오면 랠리가 시작됩니다. 무너지면 하락 추세가 재개됩니다. 핵심 질문은 이것입니다. 지금 당신은 상승 기회를 잡을 준비가 됐나요? 아니면 감정적으로 흔들리며 희생양이 될 건가요? 다음 며칠간의 움직임이 결과를 바꿉니다. 명확한 계획이 살아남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드리면 일단 가격을 공유드릴 겁니다. 앞으로 얼마나 어떻게 더 떨어질지, 그리고 바닥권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되는지, 올라갔을 때는 물려있는 분들, 새로 들어가신 분들 모두 어디서 매도해야 하는지 알려드릴 거예요. 또한 세력들이 움직이는 일정도 함께 공유드리겠습니다. 이번이 이번 불장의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어서 그래요. 제가 밈코인에 미친 밈친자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밈코인을 좋아하고 관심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정보를 나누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다들 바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공부하고 정리한 내용을 토대로 핵심만 딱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부 무료로 정보 제공해드릴 거고, 밈코인을 사랑하시거나 밈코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누구나 부담없이 보고 참고하실 수 있게 보내드릴게요. 지금 바로 010-5174-8880 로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코인으로 억대 수익 난 사람들의 90%는 밈코인인 거 아시죠? 현재 메이저 세력들이 역대급 폭등을 준비하고 있는 엄청난 밈코인이 있다고 합니다. 세력들의 정보에 따르면 최근 가장 큰 변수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친암호화폐 인사들을 정부 요직에 잇따라 임명하고 있다는 겁니다. SEC 위원장 폴 앳킨스, 백악관 암호화폐 책임자이자 페이팔 전 CEO 데이비드 삭스, 재무부 장관 스콧 베센트, 상무부 장관 하워트니까지 모두 친암호화폐 인물입니다. 트럼프 코인은 상장 하루 만에 18,000% 폭등하며 밈코인 시가총액 2위를 기록했습니다. 트럼프 코인으로 트럼프 가문뿐만 아니라 밈코인에 투자한 사람들은 억대를 벌었습니다. 그리고 세력들의 자료에 따르면 이번에는 또 다른 주요 인물 관련 코인으로 대형 폭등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직접 확인해보니 업비트, 빗썸, 코인원 모두에 상장된 코인이며 현재는 바닥권에서 막 상승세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코인을 단순한 단타 종목이 아니라 졸업할 수 있는 레벨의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잠재력이 크고 세력의 움직임이 명확하게 잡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2026년 alt 불장 랠리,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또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여러분들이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시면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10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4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alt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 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자료에는 단순한 종목 이름이 아니라 세력들이 언제부터 움직이기 시작했는지, 어디서 물량을 모으고 어느 구간에서 개미를 털어낼지까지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현재 세력들이 집중하고 있는 상위 3개의 밈코인 리스트, 각 밈코인의 목표 구간, 폭등 예상 구간과 조정 구간, 세력 지갑 이동 패턴 분석, 실제 자금이 움직인 on-chain 데이터, 해외 트렌드 흐름 정리, 트위터, 텔레그램, 레딧에서 급상승 중인 밈 프로젝트, 한국 거래소 상장 가능성 및 세력 진입 타이밍, 실제 투자 전략 포인트, 그리고 언제 들어가고 언제 빠져야 하는지 타이밍 정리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자료는 단순히 어떤 코인이 오를까요 수준이 아니라 세력의 계획 타이밍, 그리고 수익화 전략까지 모두 담은 리포트입니다. 제가 이 시장에서 밈친자라고 불릴 정도로 밈코인에 진심인 이유가 있습니다. 밈코인은 농담처럼 시작되지만 한번 불이 붙으면 세력이 돈을 쓸어 담는 시장이에요. 2024년 코인 트렌드는 역시 밈코인이었습니다. 밈코인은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자금이 조금만 들어와도 수십 배, 많게는 수백 배까지 오르는 구조예요. 도지, 시바, 플로키 모두 그랬습니다. 이제 그 다음 주자가 준비되고 있고요. 밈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 세력의 움직임, 시장의 다음 순환 타이밍을 알고 싶다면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010-5174-8880로 밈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이건 단순한 정보 공유가 아니라 앞으로 시장에서 세력의 움직임을 먼저 읽고 선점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자료를 요청하신 분들께는 오늘 입수한 세력 계획표 원본 일부와 밈코인 전용 차트 분석 리포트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미 늦어요, 여러분. 이 정보는 제한적으로 배포되며 선착순으로 마감될 예정이고요. 제가 직접 수익 실현을 권장드리며 보냈던 문자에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감사하다는 답장을 주셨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세력들의 계획표에는 상승 구간, 조정 구간, 그리고 개미 털기 구간까지 정확한 시점과 가격대가 기록되어 있어요. 이 자료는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실제로 세력들이 움직이는 근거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세력들의 개미 털기에 당하지 않으려면 정확히 어디까지 하락을 유도하고 어디서 폭등을 시킬지 알아야 합니다. 최근 사기꾼들이 너무 많아서 이런 정보가 진짜인지 의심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매번 자료를 입수할 때마다 실제로 매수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돈을 다 벌고 있고요. 010-5174-8880로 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폭등 예정 코인 정보와 세력 계획표를 정리한 자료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문자를 보내는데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5초가 앞으로 여러분의 몇 년, 몇십 년을 바꿔놓을 수도 있어요. 정말 중요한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번만큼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